진짜가 다 털어가.
아니, 나 양아치야, 저거.
잠깐만, 나 걸렸나? 나 걸렸니?
어, 왜?
걸렸으면 머리 위에 빨간 느낌표 떠요.
제발!
아니,
컨트롤 씨! 좋았어! 히하.
황하.
지금 하는 게임은 레인보우 프렌즈 1편이에요.
지금 하는 게임은 레인보우 프렌즈 1편이에요.
저번에 2편 참 재밌게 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1편 해봅니다. 이번에 이렇게
아니?
저번에
3명의 시청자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시청자 아닌데.
아 진짜 여기 일단 한 명은 바보 인재라는 사람이 있고,
그 주인님이시다.
어?
한 명은 겁쟁이 리님이 있고, 세 번째는 여기 잼민이 로기킨이 있습니다.
아니. 어? 로기 데려간다, 로기 데려간다. 로기 데려간다.
어허, 웰컴.
환영합니다. 당신이 도움이 필요합니다.
스바라시. 뭐야?
뭐야?
대충 저기에 모으면 돼.
내 블록이 넘어졌어. 그거를 찾아서 올려놓기만 하면 돼.
블럭을 갖다 넣으면 되는 건가 봐. 첫 번째 미션.
행운을 빌어요.
뛰어.
이거 1, 2편은 처음이라 잘 모르겠는데
이거 마이크 보스? 마이크 소스 애들한테 한마디 좀 날리고 싶은데.
님은 쓰면 안 돼.
어.
오케이, 블럭 한 개 먹었고,
이제 이거 상자 들고, 뭐야.
뭐야?
내 상자 돌려줘요.
뭐야, 돌려줘요.
제 갔더니 바로
뭐야, 이거. 뭐야, 뺏어가, 사람들이.
이거 빨리 먹는 사람이 임자임.
이거 뭐 어쩌라고요?
어디 있지?
이거 어쩌라고요?
우리 블럭 어디다 두는 거임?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다 주면 되는 거야?
그 B 누르면은 초록 색깔 길다란 거
어.
우리 처음 블럭 어디 있었죠?
빼고는 다 숨을 수 있거든? 근데 문제는 너무 가까이서 상자 쓰면은 들켜.
결론은 히로로를 때려보자.
아니, 깜짝이야. 이 양반은 왜 그래?
아, 씨발. 아, 씨발.
왜?
문이 갑자기, 오.
모은다.
아, 여기 있다. 와.
걔 죽었다.
한 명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누가 방구 끼고 있는데? 와, 씨, 깜짝아.
로드킬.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뭔데?
쟤랑 술래잡기 할 수 있다. 쟤 은근 존나 느려가지고.
난 안 할래. 어? 여기 또 숨을 수가 있나?
어디 있지?
아, 숨을 수 있네, 이런데.
이 맵이 처음이다 보니까 맵 지리를 몰라가지고 되게 조심하게 되네.
지린다.
어,
지렸다.
대충 파란
어이가 없네.
님들아, 머리 위에 빨간색,
색깔,
오!
대충
머리 위에
이제
파란 색깔 따라가면
빨간색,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돼.
머리 위에 빨간색 느낌 숨어도
설마 사다리 타고 올라오는 건 아니겠지?
한 개는 내가 가지고 있어.
오, 사다리 타고 올라오네? 미친놈.
계속 걔 사다리 타.
막 빛 안 나?
오.
설마 인제 죽나요?
요,
시청자 중에 첫 데스?
오, 여기 9와 4분의 3 승강장이 있는데요?
조명이 쓰다.
어머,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어머, 예.
어?
예.
이제 안 죽네?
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상자 두 개 있다고 하네. 액박스.
예. 그게 단가가 맞니?
안 돼, 내 거 상자.
어, 한 명 죽었다.
어? 죽었다.
한 명 죽었다 또.
난 살았죠?
아, 저 개꿀.
왜 다 상자 쓰고 있어, 무섭게.
내 앞에 있어. 여기 왜 앞에 파란색 있으니까.
뭐야.
내가 저거 한 개 먹어야지.
내가 먹을 거야. 오, 씨발. 왜 안 먹어져?
아! 아!
저 갖다 놓으면 안 되는데.
야!
나, 저 갖다
야!
다 됐나?
야!
놓으면 안 되는데.
내려놓으면 만원, 내려놓으면 만원.
막아, 막아.
됐어, 됐어, 됐어.
고마워요. 누가 너무 많은 걸 어쩌겠어요.
이거. 님들 이거 재료 최대한 내가 땡길 테니까.
쟤 온다.
오, 이게 뭐야.
이제 제가 상자 쓰고 있어도 움직이면 죽음.
쟤는 특성이 위험.
쟤 있을 땐 아예 움직이면 안 돼. 만약에 쟤한테 들키면 도망쳐야 돼.
대충
좀 쉬어요.
야, 머리 위에
내일 필요할 거예요.
얘기하자면은, 와, 씨발, 고인물들 존나 많네.
또 숨어야 돼.
뭐,
좀 자자.
싫은데?
레스트.
나 봐, 이거 꼈어.
와,
그리고 같이 자자.
대가리 꼈다.
아, 진짜.
지금이야. 상자 쓰기.
아! 앞뒤로 돌파!
잠을 못 자겠네, 이 인간들 때문에.
대충 저거 초록 색깔이 존나 느린데, 상자 써도 들킴.
뭐, 어떻게 함?
그냥 도망쳐야 돼.
그냥 그쪽 길로 안 가면 되지.
아니? 남자는 겁먹지 않아.
아니, 뒤진다고 이 양반아.
초록색은 상자 써도 죽으니까 그냥 걔한테 안 가야 돼.
남자는 겁먹지 않아.
도망쳐야 돼.
Food pack pound 찾아라.
내꺼, 내 꺼, 내 꺼. 아싸. 내 꺼, 내 꺼, 내 꺼, 내 꺼. 아싸, 아, 씨발.
아씨, 개빠르게 먹네.
아니, 이 새끼 도둑놈 돼지 새끼네, 이 새끼.
아,
아니, 저 돼지 새끼 저 혼자 다 처먹어.
아이씨.
이거 내가 최대한 땡길 테니까, 이거 내가 안 넣을 거거든? 알아서 잘 버텨봐.
초록이다.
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아, 진짜.
그건 바로 님 월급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랍니다.
오호, 커요. 어머, 씨.
아이씨, 소유, 저 새끼, 소유 저거.
진짜가 다 들어가.
아니, 나 양아치야, 저거.
잠깐만, 나 걸렸나? 나 걸렸니?
걸렸으면 머리에 빨간 느낌표 떠요.
왜?
제발!
아니,
컨트롤, 씨! 좋았어!
아니, 그냥 존나 튀어. 어차피 걔 존나 느려.
아니, 나 지금 막 다른 길이야. 나 지금 다른 곳이야. 지금 파란색 쫓아오고 있어.
오!
개빨라. 루가 빼빼빼빼빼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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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오는데?
오! 오! 오!
지금 그쪽에 있음.
오! 오!
달려 빨리.
오!
어, 여기 있다. 야, 일로 와봐. 뭐, 물 위를 건너가네.
여기.
넣으세요. 넣으세요. 착하죠? 오, 씨발, 여기로 못 지나가네?
와, 죽을 뻔.
어, 잠깐만.
리얼.
어? 나 죽나?
넌 뭐야, 이씨.
오, 안 죽는다.
아니, 다 어디 있지, 지금?
난 일단 먹이 두 개는 내가 갖고 있음.
나도 두 개 갖고 있어.
그럼 다 넣으면 돼. 다 갖고 있네.
끝났네.
4개 남았어.
어, 안 넣을 거야.
나도 뺏튕길 거야.
어이가 없네.
어, 안 넣을 거야.
어, 여기 아니네?
아, 여기 아니야, 로기.
아니, 왜 나 따라와요.
아, 닉네임 빨리 움직이라고요.
아, 진짜.
여기라고요.
방구나 먹어라.
아, 진짜 개 느려. 저러다 죽어야 정신 차리지.
예, 방구나 먹어라.
어머. 어머, 내 거 아이템.
어?
뭐야, 사람 죽었는데?
어? 뭐야? 내 거 사라졌는데, 갑자기?
그거 주는 게 아니라, 안 넣으면은 저렇게 이동돼.
아, 빨리 넣어야죠, 님들.
아이씨.
아, 진짜.
뭐 안 먹어져요.
어, 안 먹어져.
어떡해?
아니, 그니까, 안 넣은 얘. 안 넣은 얘. 어.
어? 나 어떡해, 그러면?
응?
어디 있지?
아, 이 새끼, 아!
그냥 잡고, 씨발, 잠깐만.
아, 소유 개새끼. 아.
어디에다 넣는 거지? 나 길을 모르겠어.
어, 아싸, 오, 아싸, 소유 죽었다.
오, 뭐야. 오, 소유 죽었다. 개꿀.
아싸, 개꿀.
개꿀. 왜 지 혼자 다 할라 그래.
아싸, 하나 죽었다.
양아치야.
아싸, 하나 죽었다.
초록색 쫓아오네.
오, 좋아.
초록색은 그냥 피하세요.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아, 진짜, 씨.
이거 어디다 넣어야 돼?
하나 어딨어?
아, 억까, 진짜.
나 길을 모르겠어. 이 맵.
길, 파란 색깔 화살표 따라보세요.
안 보임 파란 색깔 지금.
아, 또 길치야, 진짜.
아, 여기 있다.
아니, 계속 돌아다녀봐. 놓지 마. 놓지 마.
여기에서 1로.
놓지 마.
아, 얘네 개 싫어. 지네가 세상이 전부인 줄 알아.
여긴가?
그니까.
아, 개 너무하네.
거기 아니야. 이쪽이야. 여기야. 여기야.
나이스.
참고로 이거 반대쪽에선 안 넣어진다?
아, 저 양반이 늦어가지고 얼마나 고생한 거야, 이게.
캐리했다. 뭐야 저거?
이제 얘는 오렌지라고 존나 빠르거든요?
오렌지를 먹어본 지 얼마나 오렌지.
체인지.
아, 진짜 인제
노잼. <laughs>
<laughs>
진짜 대국민 사과해야 된다 저거.
대충 주황 색깔 뾰족한 거가 길에 쭈루룩 나타나거든요?
소유 컷.
토요일 내 것도 다 뺏어먹더니만 죽어서 씨.
소유 컷. 소유 컷.
그쪽으로 얘가 지나감.
꼴 좋다 진짜.
그 경로로.
지로로의 엉덩이는 내 것이다.
어이가 없네.
지로로의 엉덩이는 내 것이다.
저리 안 가? 야, 근데 우리 다 살았어.
오늘이 마지막 밤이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니, 누가 친추를 보냈어.
기계 고치래.
아, 족같은 거.
아여를 위하여.
이제 얘가 이제 퍼플이야.
예. 왜 환기구가 생기기 시작했지?
대충 저기, 물 자국 보임?
어?
물 자국 보임?
안 보임.
무슨 자국?
방금 그 화면.
못 봤죠.
안 보임.
그거 밟으면은 죽어요.
못 봤죠. 뭔 자국이요?
하수구 대충 아까 화면.
방금 앞에 지나가는 죽은 것 같은 소리가. 어, 씨발!
왜?
아니, 사람 지나갔어.
아니, 일로 와봐. 아까.
어디야? 뭐 밟으면 죽는다는 거임?
어딨어?
로드길로, 이거 보면은 하수가 이렇게 있거든요?
예.
퍼플이 이거 철 기둥 손잡고 있을 거야. 그때 여기 이거 물자국 이거 보이지?
예.
이거 밟으면 죽어.
오.
응.
이제 빨리 밟아봐.
선. 님선.
바로 앞에서 블루 나왔어.
한 명 죽었다.
님선.
나 이거 주황색을 모르니까 일단 이거 박스 끼고 와야겠다. 이제 진짜 우리밖에 안 남았어.
근데 박스 쓰면, 주황색은 박스 쓰면 살긴 하는데,
오일 나갔단 말이야.
어차피 초록색한테만 안 죽으면 돼.
근데 이제 퍼플도 있어.
퍼플은 몰라.
그러니까 환풍기가 앞으로 안 가는데.
박스를 써도 안 들키는지.
아, 안 보여 이거 씨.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템이 어디인지 모르겠어.
아, 이 양반은 왜 박스 쓰고 다녀?
어, 씨발다!
나 지금 한,
아, 깜짝 놀래켜요.
<laughs> 내가 뭐 했다고.
어머, 야, 얘 돌아다닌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렌지가 돌아다녀.
이 경로 뭐야, 이거.
모기?
오렌지 날뛰는데?
이 양반 조심해. 오렌지 발가 때문에 우리 죽음이야, 그냥.
오케이, 나 먹이 줬음. 알아서 하세요.
이거 가면 죽겠다.
아마 저 녀석이 저 줄 따라올 텐데.
아, 대충 그 주황색 보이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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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와, 주황색이다.
그 길로 얘가 돌아다녀. 그 경로를 통해서.
오,
아, 저기 돌아다니는 길이구나.
응.
근데 나 빨리 세 개 찾아봐.
어딨노?
나 한 개는 내가 들고 있어.
나도 내가 한 개 들고 있음.
근데 안 넣을 거임.
나도.
아, 빨리 넣으세요.
내가 왜 넣음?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이런 데.
아, 진짜 개트롤.
오!
땅가는 게 신이야, 말아라.
넣자, 그냥. 어차피 이제 한 명 남았어.
아, 왜 동시에 벗음? 아,
와, 안 보이는데, 템이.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안 보이지.
오, 오, 깜짝아.
왜, 여기 가면 죽음이야.
오, 깜짝아.
당연히 안 보이지. 내가 갖고 있는데.
물만 안 밟으면 되죠, 이거?
두 개 어딨어?
오케이, 나 넣었음.
하나가 안 보여.
나 넣었음.
빨리 하나.
아, 어디 있어?
하나가 어디 있지?
그 닉네임이 갖고 있었다고 하지 않았음?
아니, 나 구라죠, 당연히.
아, 인제, 진짜.
어? 야, 저기 보인다.
<laughs>
저기 보인다. 저기.
오, 저기 있다.
아,
저 엄청 머네, 나랑. 씨.
알아서 가세. 예? 왜요?
저것은 내 것이다.
왜 엄마?
넌 뭐야? 뭐야, 여기 아닌데?
왜 엄마?
아, 인제, 진짜.
밥 이따 먹을게.
어, 이 새끼.
인제, 그 걸리면 그래도 죽어. 그냥 튀어야 돼.
빨리 사물함 캐비넷에 숨어야 돼.
사람 살려.
야, 일로 와봐.
히로로를 먹이로, 히로로를 먹이로.
아니야, 여기 인제 맛있어요.
대신 귀여운 히로로를 드리겠습니다.
황인제 맛있어요.
어?
잠깐만.
도망쳐. 나 강제 3인칭이야.
뭐, 지랄, 지랄.
와우.
셋이서 개지랄하네, 저거?
아니, 체크, 클멘트.
오! 오!
아, 인제.
나 죽었다.
다 찾았는데 이제 이걸 주고?
아, 인제 죽었어.
아니,
아, 이제,
냅다 뒤돌아볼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아, 이제 죽었어. 이제.
아,
아, 이게 뭐야.
이거 이제 어두워졌음.
와,
로드킬.
4명, 5명 남았다.
어, 뭐야. 로드킬 왜 살았어?
이제 한 명만 죽으면 된다.
나 로비로 안 나갔어.
내가 살렸다, 내가.
어, 죽었다.
이제 한 명만 죽으면 된다.
죽었네.
로드킬 X.
응? 로드가 어디 갔어?
인제 X.
히로로 똥구멍.
인제 X.
어, 이제 갔어.
나를 기억하시오.
원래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
고기 덩어리 따위가.
내 마지막 유언을, 내 유언은 히로로의 목젖을 쳐라.
어이가 없네.
한 대만 쳐라.
진짜.
목좀 말고 저도 어떤.
어? 젖도 나쁘지 않아.
이제 이거 없으면은
배터리?
마이 후레쉬네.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배터리 찾으면. 이제부터 이제 진짜로 찾아야 돼. 어, 여기 있다. 여기 퍼플.
배터리가 어디? 가?
여기 있다, 있다. 배터리 많다.
뭔가 지금 이상해. 숨어야 될 것 같아.
아니, 안 이상한데.
여기 하나 찾았고.
루킹 여기 와보실? 예임. 이렇게.
아, 봤어.
여기다 꽂는 건가?
아니, 거기다 꽂는 거 아닌데.
응, 맞아.
아니.
와, 씨발. 이거 안 닿는데?
뭐야, 이 보라돌이 뭐야.
뭐야, 이거 안 닿는 곳인데 이게 왜 닿지?
누구, 초록색?
아니, 보라색.
보라색.
이거 지나가면 죽나?
누구?
저길?
누구?
그냥 일로 가야 되겠다.
아, 이런 거 지나가면 죽지.
어, 그거 지나가면 죽음. 내가 죽었음.
그냥 깝치지 마세요.
대충 쟤 나타나면 지나가지 말라는 것 같음. 아이고, 나도 갔네.
뭐야.
어, 중앙 떴다.
상자 써! 상자 써! 뭐해? 게로로 써!
숨어야 되겠다, 일단. 온다. 녀석이 온다. 지나가는 거지?
어, 왔다.
됐어.
이제 고.
어, 글로 온다.
아, 진짜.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오씨, 파란색 뭐야. <laughs> 아, 제발. 4개.
아, 초월비타, 씨.
아니, 5개. 아, 이게 처음이네?
거의 시작 지점이야.
이거 쓰고 가야겠다. 5개만 찾으면 되는데. 뭐지? 저기 뭐가 움직였는데.
무슨 히로로의 쌀이었답니다.
5개. 1개.
한 개. 한 개의 위치는 어딜까요? 코로로 뿡뿡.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마지막 하나 찾았다.
하나 어디 있지?
코코로 뿡뿡.
내가 찾았어, 내가 찾았어.
아, 찾았어, 찾았어? 로기야, 찾았어?
잡았어?
지금 갑니다.
어, 그린이다.
망했다.
망했다. 다시 빼, 다시 빼. 그거 틀리지 안 되나?
왜, 무슨 상황인데?
근데 그냥 존버 타세요. 내가 시간, 이거, 내가 지나가야지 갔다 올 수 있어, 내가.
그린 있다, 저기.
네, 그쪽에 저 있어요.
그린, 그린 갈드.
그린토피아.
그린 갈드.
오케이.
와우. 나이스.
아, 설마 죽은 후도 없지?
S. 오, 불 좀 꺼줄래?
죽은 후도 없지?
이제 불 좀 꺼줄래?
다시 일을 시작한 것 같군.
여기 불! 우왕.
감사합니다.
어이가 없네. 이제 우리 나가는 거임?
끝. 끝 아닌가? 어?
아니, 불 좀 꺼달랄 수도 있죠, 상어님. 뭐야?
방구 매려워요.
모두 파티 티켓을 교환하세요.
히로로 나 방구 매려워요.
아, 진짜 개더러워.
방구탄 뿡뿡!
어이가 없네.
약속할게요. 아이고.
아, 이제 X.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이제 탈출인가?
언제까지 하는 거야?
네, 마지막 날일 텐데.
아주 졸림이 큰지 뭔지 쟤 좀 어떻게 해봐요.
쟤 베테랑 90, 90이란 뜻이 저기에 90번 클리어 했다는 거임.
미친놈이네. 한 대 때리셈.
<laughs>
미친놈이.
아니 이걸 96번이나 깰 정도로 그렇게 할 짓이 없나?
그러니까 조별 과제를 저렇게 달성을 했다는 거지. 미친놈.
모두가 케이크 한 조각을 얻으면 끝난대.
아니 안 끝나는데.
로킹.
어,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지?
풍선 밟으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풍산개.
그러네. 풍선에 닿으면 죽는다는 거네.
아, 이거 이런 거 쉽지.
헐, 와, 이게 진짜 빠르긴 하다.
빠름, 빠름, 빠름.
뭐야, 끝났나?
어, 풍선.
아이씨!
어어, 열어, 열어.
온다, 온다. 튀어, 튀어, 튀어. 런! 런!
올라가, 올라가.
어떡해, 어떡해.
아, 이거 상자 치워, 상자 치워, 상자 치워, 상자 치워.
빨리 치워, 빨리 치워.
나무, 나무, 나무. 상자 치워, 상자 치워.
아니, 밀으라고, 이
빨리, 빨리.
아이씨,
양반아.
빨리.
비켜, 이 졸리야, 이씨.
빨리 치워, 빨리 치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몰리, 몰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이씨,
형님, 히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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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아니, 미미 언제까지 합니까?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깬 지가 한참 됐는데.
어, 나 죽음이고.
오케이, 오케이. 앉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죽다, 죽다.
이제 미믹은 잡을 때가 됐다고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앉아.
신규 챕터 아니면.
오케이, 끝.
야, 넌 또, 저기,
깼나?
아, 이게 챕터 2랑 이게 얽히는 거네.
놀고 이렇게 되는 거구만.
야, 쟤 오는 거 봐.
허접하네, 저거.
아, 쉽구만.
와, 나도 나.
이 쉬운 걸 죽은 인재는 진짜.
뭐요, 히로로가 방해만 안 했으면 살았다.
아. 인재, you are die.
히로로, 넌 뒤졌다.
아, 또 사람 없지?
어이가 없네.
어, 살려줘. 어, 살았다.
아, 왜 살아?
뭐요? 뭐야, 얘.
빨간 대가리. 아무래도 내가 그들을 무시한 것 같아.
얘 뭐야?
빨갱이.
점점 더 광란에 빠져들려고 해요.
헛.
광란에 빠져들려고 해요.
아니, 저게 눈이었어?
이응, 이응. 저기 누디.
<laughs> 개웃기네.
원래 저따구로 생김.
히로로 닮았다.
Nice. GG.